안녕하세요. 수플레스 이소룡입니다. 오늘 볼 테크닉은 이름이 Straight Out Swing이에요. Straight out, 그냥 쫙 뻗어라거든요. 근데 저는 한국식으로 가면 암스로우 하드코어 버전이, 우리가 하드코어 하면 조금 뭔가 그거보다 어려운 버전이라는 거죠. 볼에서 하드코어적으로 조금 더 힘들게 가려면 얘를 수평으로 던지는 거예요. 우리가 chop swing이 있었죠. Chop swing이 있었죠. 얘를 수평으로 overarm 스윙에서도 조금 하드코어적으로 가려면 얘를 최대한 수평으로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그 스피드와 또 내 몸통 코어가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듭니다. 저는 굉장히 느린 편이에요. 근데 2반이라고 하면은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내가 잘 단련이 돼 있고, 아, 이제 갖고 놀겠다 싶을 때 한번 이 하드코어 버전으로 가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정식 이름은 Straight Out Swing. 이름이 길잖아요. 그래서 그냥 암스로우 하드코어 버전이에요. 근데 arm throw처럼 이렇게 몸통을 수그리고 틀고 이러면서 얘를 흡수하는 것보다 그대로 한번 받아버리는 거예요. 자, 모멘텀. 자, 우리가 arm throw는 이렇게 했었죠. 틀고 몸통 낮춰주고, 여기서 이제 얘를 보셨어요? 얘를 수평으로 하는데 몸통이 arm throw보다는 조금 서 있죠. 그래야 얘를 그대로 이 힘으로 갔다가 받은 힘으로 수평으로 보낼 수가 있겠죠. 팔꿈치 펴고. 자, 여기서 키포인트는 얘가 중앙에 왔을 때 여기서 몸통 튼 걸로 팡 끌고 왔어요. 몸통으로 왔죠. 팔도 도와주면서 중간에서 얘를 휙 바꿔줘야 돼. 휙. 이게 우리가 휩 치는 것처럼 굉장히 aggressive하게 휙 바꿔주면 볼이 가다가 바뀌는 순간에 속도가 엄청 올라갑니다. 그걸 그대로 내 몸통으로 쫙 받아서 그걸 또 그대로 또 쓰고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꿔주고, 바꿔주고, 바꿔주는 순간에 여기서 틀죠. 이 순간에 속도 올라가는 거.
좀 모양새가 너무 애쓰는 것 같죠. 그러면 저한테 무거운 거예요. 이거는. 한번 가벼운 걸로 해볼게요. 이 바는 6kg로 날아다니죠. 다시. 역시 저는 아직 하드코어 갈 레벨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이, 가벼워. 우와. 우와. 자, 쏴. 얘를 쏴. 쏴. 팔로 하는 게 아니에요. 몸통으로 끌고 와서 팔도 도와주면서 얘까지 끌고 왔죠. 뭐 야구선수 빵 치는 것처럼 팡 와서 여기서 재빠르게 팔을 틉니다. 틀어서 그 운동 에너지를 내 몸통에 감기면서 약간 선상체로 감기면서 그대로 몸으로 흡수를 해보는 거예요. 여기 압박감이 어마어마합니다. 다시. 그리고 팔을 쭉 한번 최대한. 누가 집에 침입을 했을 때 볼 들고 요거 하면 접근을 못 하겠죠. <laughs> 이러면서 막 가는 거예요. 야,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떠나겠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아웃 스윙. 한국식으로 한번 암쓰로우 하드코어 버전 함께 가보시죠.